<laughs> 자, 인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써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요즘에 계속 바빴어요, 선희 씨.
반갑습니다.
그쵸? 우리 산에도 가고, 그리고 또 과학관, 천문과학관에도 가고, 그 와중에 봉사도 가고, 그 다음에 공연도 가고, 버스킹도 하고, 그리고 또 카페에서 노래도 계속 부르고, 계속 바쁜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그죠? 바빴죠? 맞아요. 그랬네요. 그죠? 굉장히 바빴네요.
바쁜 나날을 보내는 와중에 저희 구독자분께서 작년에 우리 책 10권 읽기 프로젝트 할 때 이 책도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하신 분이 한 분 계셨었어요.
그랬죠. 맞아요. 구독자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저는 너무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에 저희가 책을 구입해서 읽었는데 저희가 이렇게 토론을 할 시간을 계속 미루다 보니까 이제서야 토론을 하게 됐어요.
네, 맞아요.
그 제목이 뭐였죠, 선희 씨?
내가 생각한 인생이 아니야.
자, 이겁니다, 여러분.
류시화 님의, 네.
류시화님의 산문집이었어요. 저희는 이 책을 이렇게 보면서 그냥 쉽게 쉽게 읽었는데, 읽고 나서 또 한 번 보면 또 묵상이 되고 또 명상이 되고 서로 이야기 이렇게 서로 바라보면서 넌 그 책이 좋지 않았니? 그 부분 어떻니? 막 이러면서 서로 막 감동을 하면서, 그리고 또 우리가 여태까지 읽은 책이랑 또 많은 어느 책이랑 겹치는 것 같아. 내용이 참 비슷한 것 같아.
우리가 좀 프로젝트에서 읽었던 책들은 조금 무거운 느낌도 좀 있었어요.
무겁기도 했었어요. 맞아요.
그죠? 뭔가 약간 전투적이기도 하고.
그랬는데 동기부여인 책들 읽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이 책은 정말 그 구독자분께서 추천해 주셨듯이 잔잔하면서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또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해코지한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맞아요. 네. 잔잔한. 음,
속상하게 할 때, 그럴 때 내가 대처하는 법이라든지, 그렇게 같이 맹렬하게 논쟁을 할 필요가 없이, 그리고 또 유유자적하게 사는 것이 어떻게 보면 법칙이다, 이치다, 이런 느낌을 전체적으로 좀 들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네, 현명하다. 맞아요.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자분 덕분에 우리가 이 책을 접하게 돼서 한층 더 우리가 좀 더 여유롭고 세상을 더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었던 계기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책을 읽으면 저희가 이제 습관이 좀 돼가지고 이렇게 독서록을 이렇게 작성하고 있었어요.
맞습니다.
계속 있었는데 그 와중에 이번에도 이렇게 작성을 서로 했는데 선희 씨도 했지?
응, 나도 했지.
그래서 저희가 10권의 책도 읽고 또 그 와중에
이렇게 적어놓지 않으면 잊어버려요, 여러분. <laughs>
맞아요. 내가 생각한 인생이 아니야. 이 책에 대해서 독후감을 또 이렇게 장황하게 저도 썼습니다. 세리 씨도 한번 보여주세요. 장황하게. 우와, 그냥 깨알같이 썼어요. 깨알같이 썼는데 이 책에서 이게 제가 지금 제 말로 얘기하다 보면 제주도에서 류시화님이 이렇게 거주하고 있을 때 버스를 타게 됐대요. 버스를 타는데 어떤 여자분이 옆자리에 앉게 돼서 그분의 이야기를 공교롭게도 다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대요. 왜냐하면 뭐 다른 자리로 이동하기에도 불편했고 곤란했기 때문에. 근데 그분이 혼자서 차창에 이렇게 기대서 전화를 하는 내용을 공교롭게 다 듣게 됐는데 그 보험회사랑 통화를 하는 거야. 보험회사에서 전화를 하는데 자기가 어떤 보험을 들었는데 간곡하게 이 보험이 안 되면 안 된다. 꼭 내가 이 보험을 타야 된다라는. 근데 이제 그쪽 보험회사 측에서는 안 되는 조건이었던가 봐.
음,
그래서 근데 이제 그분이 굉장히 막 이렇게 사정을 하는 것 같은데 그 류시화님이 그분의 그 통화를 들으면서 굉장히 답답하고 듣기 싫었던가 봐요. 그랬는데 계속 듣다 보니까 집중을 했는데 차창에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기대고 눈물을 흘리면서 부탁을 하는 그 멘트에 류시화님이 푹 젖어들어서 너무 안타깝고 속상했던 그 부분이 그림처럼 이렇게 지금 떠오르면서 가슴이 아프고 저도 울리거든요. 그분이 암 진단을 받았대요. 암 진단을 받아가지고 자기는 이제 떠나게 되고 남은 가족들을 위해서 자기가 일정 금액의 어떤 금액을 돈을 남겨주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상황이었던가 봐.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간곡히 보험회사 측에 부탁을 하는 장면인데 그것이 류시화님이 표현할 때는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음,
차창에 머리를 박고 보험회사에 간청하는 여인이 흘린 눈물. 그것은 우리의 혼은 전율하고 그 떨림은 우주를 공명했다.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아무 말도 아니고 그냥 흘려 지나갈 수 있는 말인데 그 말이 얼마나 가슴이 아팠으면 그 혼이 전율을 했다라는 거고 그게 그렇게 떨려서 우주를 공명했다라는 그 표현이 저도 이 부분에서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걸 보면서 이 류시화님이 반성을 하는 거예요.
음,
내가 섣불리 그 사람이 그냥 젊은 세대기의 수다 정도로만 생각했던 그 귀찮은 마음을 뒤로 하고 너무너무 안타깝고 속상한 위로를 하고 해주고 싶었다. 깊은 위로를 해주고 싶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러면서 이게 위대한 개츠비라는 책의 첫 문단이 이런 이야기가 있다고 그래요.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어질 때는 언제나 이 점을 명심하게 세상 사람이 다 너처럼 유리한 입장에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이 말이 너무 좋아요, 선희 씨. 그런 거 보면 알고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알고 보면 이해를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멋진데요.
그래서 이 장면이 저는 혼이 뼈와 만나는 곳에서 일어나는 전투라는 이 제목이 참 그 류시화님의 인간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 류시화님이 시를 쓰는 많은 시 속에 녹아있는 그 소재들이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았죠. 선희 씨 기억나죠? 이것도 어렴풋이.
기억이 어렴풋이 나는데 이렇게 풀어주니까 더 또 새롭네요.
어렴풋이. 맞아요. 좋았던 것 같아요. 선희 씨는 어떤 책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 소제목들이 이 제목이 되게 재밌는 제목이 있어요. 모든 뱀이 밧줄은 아니다. 기억나요? 선희 씨? 그죠?
기억나지?
그죠? 과수원 귤밭에서, 그죠?
맞아.
귤밭에서 작업을 하다가 이제 어떤 지인분이랑 작업을 하다가 그 귤밭 밑에 어떤 밧줄들이 굉장히 많이 있나 봐요. 작업상.
아무래도 있겠지.
근데 이제 제주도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다가 그 밧줄이 뱀인 줄 알고 놀랬던 적이 굉장히 많이 있나 봐요. 그래서 어떤 한 분이 뱀이다 이러면서 놀라면서 막 소리를 지르니까 그분이 아니라고, 밧줄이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계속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라고, 진짜 뱀이 맞다고 또 그렇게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라고 자세히 들여다보라고 밧줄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그게 진짜 뱀이었던 거예요.
맞아.
네. 그래서 섣불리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 사람이 뱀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랬을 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근데 자세히 가서 들여다보거나 빨리 그분의 어떤 반응에 같이 반응해주기보다는 그냥 내가 봐왔던 것, 내가 경험해왔던 것으로, 그렇죠.
나의 고정관념으로.
그거로 아니야, 그거 뱀이 아니야, 밧줄이야.
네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지적.
몇 번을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면서 그분이 거기에서 깨달은 게 모든 사람들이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생각이 지어낸 어떤 허상이라는 거죠. 그 밧줄이. 근데 그게 사실은 그게 아니었던 거잖아요. 진짜로 뱀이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밧줄을 닮은 뱀, 뱀을 닮은 밧줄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류시화님.
류시아님이 그 말을 들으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이런 비슷한 경험에 이렇게 맞닥뜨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어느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뱀으로 보일 수도 있고 밧줄로 보일 수도 있고 정답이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나는 이 글을 읽으면서 그런 걸 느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이분처럼 그렇게 아니야, 뱀이 아니야, 밧줄일 거야 이렇게 많이 하면서 살지는 않았을까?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맞지.
네, 그래서 좀 아주 소소한 어떤 에피소드지만 이 속에서도 좀 삶의 어떤 나를 돌아다보는 어떤 그런 이 책을 읽으면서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이분도 어떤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 선희 씨가 지금 이야기했던 버스 차장에 머리를 기대고 그분 그냥 겉으로 하는 이야기만 이렇게 듣고 바라봤잖아요.
선입견으로 그 사람을 바라봤죠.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그 사람과 하나가 되어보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고 그랬던 것처럼 여기에서도 그 사람이 너무 소스라치게 놀라는 그런 모습에서 아니야, 그러지 마, 놀라지 마. 예를 들면 그건 아니야. 무조건 이렇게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닌 좀 더 같이 들여다보고 발빠르게 해주는 그런 모습으로 내가 바뀌어가야 되겠다. 난 솔직히 그렇게 못했거든요.
맞아, 맞아.
여태까지 살아가면서
내 생각으로, 내 잣대로.
맞아요. 내 생각으로만 살았던 것 같은데 좀 이렇게 잔잔한 뭔가 깨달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내용에서.
맞아요. 우리가 이 류시화님의 전체적인 책의 흐름이 바로 이건 것 같아요.
맞아요.
알고 보면 다 사람은 좋다.
맞아요.
다 이해했다고 생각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 그죠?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저희 더 많은 사람들을 이해하고 또 세상을 더 아름답게 보려고
맞아요. 한층 더 성숙해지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노력해보려고 하는 그런 저희들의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생각할 때. 그래서 다음에 또 책 읽고 구독자님께서 저희들의 모습을 보면서 칭찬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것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들의 생각을, 저희들의 마음을 서로 투써니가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눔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남겼습니다. 여러분, 이제 봄이 오려나 봐요. 그죠?
맞아요.
날씨가 막 너무 좋았죠?
오늘 낮 햇살이 너무 좋았죠?
봄이 오려나 봐요. 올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또 햇살 좋을 때 저희들의 모습 보면서 응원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투써니였습니다.
투써니였습니다. 행복하세요.